이어서 열역학 1법칙을 진행할 건데요. 일단 1법칙을 구성하는 일과 내부 에너지 먼저 각각 설명을 하고 합쳐볼게요. 첫 번째, 기체에게 일이 발생한다면 어떤 일이 생기냐라는 걸 해석할 건데 앞에서 했던 역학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석할 뿐이에요. 자, 앞에서 그냥 이제 값적인, 크기적인 부분에서 보면 힘과 거리를 곱하게 됐을 때 과학적인 일이 발생한다라고 해석을 했잖아요. 근데 기체가 뭐가 문제냐면, 자, 앞에 어떤 공기 덩어리가 채워져 있겠죠, 당연히. 얘를 내가 배구공처럼 치게 되면 이 공기 덩어리가 풍선처럼 날아가진 않잖아요. 내 손가락 사이에서 반대 방향으로, 역방향으로 흘러가는 유속도 생길 거고 여러 가지 형태 변화가 생기면서 내가 가한 온전한 F가 이 공기 입자의 MA로 전환이 안 될 거란 말이에요. 해서 이 기체의 정의 자체가 모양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내가 힘을 가할 때 모양 변화까지 고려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모양이 변하든 말든 이 어떤 밀폐되어 있는 공간이 있다고 했을 때 걔네들이 한쪽 방향 역학적인 운동을 해서 일을 정의시키려고 우리는 힘 대신에, 개념은 이게 맞아요. 이게 맞는데 표현식만 압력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압력에 대한 해석을 또 알고 있어야겠죠. 자, 압력이라는 게 정의가 단위 면적에 걸리는 힘의 크기인데, 그래서 P는 면적분의 힘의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면적은 A랑 또는 S로 쓸 수도 있어요. 둘 다 물리에서 많이 쓰는 면적의 기호고요. 자, 그러면 얘를 힘에 대해서 표기를 바꾸게 되면 F는 PA라고 쓰게 되겠죠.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일에 대한 공식을 바꾸게 되면 힘 대신에 PA로 바꿀 거고요. 뒤에 있는 거리 S를 델타를 붙여줄 거예요. 자, 왜 그러냐? 어떤 특정 공간에 기체 입자가 채워져 있으면 P가 절대로 0일 수가 없어요. 그 채워진 용기에 부딪히는 기체 입자가 압력을 당연히 가할 거기 때문에 P값이 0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항상 일이 있냐? 그건 아니거든요. 일이 발생하면 기체 에너지가 변해야 되는데 그게 항상 있진 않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기체의 일의 유무를 판단하는 변수는 얘가 거리 변화가 있냐 없냐에 둘 거기 때문에 얘에다 델타를 붙여준 거예요. 그러면 이제 A와 S를 합성해서 면이 길어지는 거니까 면적, 손바닥이 길어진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 안에 부피 공간이 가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P 델타 V라고. 그래서 기체의 일은 압력과 부피 변화량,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부피 변화가 없으면 일도 없는 거고 부피 변화가 있으면 일도 있는 거고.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설명하면 이 부피 변화가 양수일 수가 있잖아요. 이때는 기체가 팽창하는 상황이죠. 나중 부피가 클 거니까. 반대로 부피 변화가 음수면 얘는 수축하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래서 문제 상황에서 팽창했냐 수축했냐에 따라서 일의 부호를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로 설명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헷갈리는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주어 목적어에 따라서 자, 누가 누구에게 일을 뭐에게 일을 했다와 받았다 라는 표현으로 갈리게 될 건데 이게 참 애매해요. 그래서 하나만 예시로 들게요. 자, 만약에 얘가 바깥쪽으로 팽창하게 돼서 지금보다 부피가 더 커진 상황이라 라고 봅시다. 자, 그러면 바깥쪽에도 외부 기체가 있었을 거잖아요. 그래서 외부 기체가 내부 기체에 밀려서 바깥쪽으로 밀려나면서 내부 공간이 확장됐기 때문에 이때는 힘의 방향을 보면 이쪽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죠. 물론 반대쪽도 있어요. 그냥 이미지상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어 목적어에 대해서 내부 기체가 외부 기체에게 일을 어떻게 한 거예요? 했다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좀 더 설명하기 위해서 정말 단순하게 이 힘에 대한 방향성, 그러니까 팽창과 수축하면 화살표 방향성이 연상이 되시잖아요. 팽창은 바깥쪽, 압축, 수축은 안쪽. 그때 머리가 일을 받은 거고요. 힘을 받은 사람 대상이랑 똑같아요. 꼬리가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팽창과 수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의 이미지를 연상하시면 누가 일을 하고 누가 일을 받았는지 구분하는 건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거라고 봐요. 자, 그 다음에 얘에 대해서 이제 그래프가 제시가 될 건데 그래프 같은 거 보면 자, 아까 압력과 부피에 대해서 반비례 곡선이 있다고 했죠. 이 앞강의 보시면 나오실 겁니다. 자, 이때 뭐가 문제냐? 지금 이를 정의하는 공식이 압력과 부피 변화의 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Y축, X축을 구성하는 개념이 곱해지면 일이 정의가 되는 거예요. 해서 여기서도 면적, V1에서 V2로 부피가 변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 그래프상에 변화된 면적 값이 일의 양을 정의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열역학 1법칙에서 압력 부피 그래프가 계속 나올 건데 면적의 그래프가 이루는 면적의 의미가 일이다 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그나마 좀 쉬워요. 왜냐면 원래는 어려워요. 물리 2에도 이제 좀 증명 과정도 있고 어려운 파트인데 물리 1이다 보니까 표면적인 것만 알면 되거든요. 자, 이 내부 에너지. 자, 내부 에너지 생각해봐요. 기체가 있고 그 안에 에너지가 있대요. 그럼 당연히 뭐겠어요? 기체가 갖고 있는 에너지인 거지. 그래서 얘는 좀 확장 해석을 하자면 기체가 가진 역학적 에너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상기체를 우리가 문제에서 다루다 보니까 이 역학적 에너지의 의미는 물론 운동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의 합과 같지만 얘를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기체가 가진 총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방금 언급한 것처럼 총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입자가 가진 운동 에너지는 이 상수는 신경 쓰지 마세요. 2분의 3 KT라고 해가지고 상수가 붙고요. 볼츠만 상수라고 해요. 상수가 붙고 변수가 유일하게 온도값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와 운동에너지는 정비례 관계에 있고요. 마지막 우리가 내부 에너지 기호를 뭐를 써요? U를 쓰죠. 이 U라는 내부 에너지를 상징하는 기호는 부피 공간 내에 우리가 V라고 가정한 부피 공간 내에 들어있는 총 분자수가 있을 건데 그 분자들이 모두 갖고 있는 운동에너지의 총합을 정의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얘도 상수니까요. 이제 안에 갇혀있는 입자니까 숫자가 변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결국 내부 에너지를 결정하는 변수도 온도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나란히 이제 연결을 해보면 내부 에너지는 결국 운동 에너지와 관련이 있고요. 운동 에너지는 온도와 관련이 있어요. 여기서 하나만 주의해야 되는 게 역학에서 운동에너지 공식은 우리가 2분의 1 mv 제곱을 쓰죠. 그렇다 보니까 속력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온도가 2배가 됐으면 속력은 몇 배가 됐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데 속력에 대해서는 항상 제곱과 비례한다 라는 걸 꼭 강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얘기했던 예시, 온도가 2배가 되면 속력은 몇 배가 되냐라고 했을 때 제곱이 2배가 된 거니까 루트 2배가 맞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예제로 온도가 2배가 되면 내부 에너지, 운동 에너지도 다 2배가 된 게 맞는데 V제곱 전체가 2배가 된 거니까 V 자체는 루트 2배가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만 조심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런 수학적인 부분은 내부 에너지는 온도 말고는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이런 걸 다 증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굳이 거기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열역학 1법칙을 마무리를 하자면 열역학 1법칙이란 기체가 흡수하거나 방출한 열량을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과 기체가 한 일의 양을 합으로 정의를 할 겁니다. 그때 이제 중요한 게 뭐였던 거예요? 이 내부 에너지 변화량을 결정하는 건 온도 변화가 결정하는 거고요. 기체의 일의 유무는 부피 변화가 결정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법칙에 관련된 열역학 과정으로 또 이어서 설명을 해볼게요.